더블 플레이.
홈에서 아웃.
홈에서 아웃입니다.
이 루에서 아웃.
주자는 삼 루가 됐습니다.
이 루에서 아웃.
팔 번 타자 강인권 선수입니다.
삼 루에서 아웃.
삼 루에서 아웃.
오늘 삼 타수 이 안타.
더블 플레이.
더블 플레이.
홈에서 아웃.
때렸습니다. 센터 쪽으로
홈에서 아웃.
이 루에서 아웃.
빠져나가는 적시타입니다.
이 루에서 아웃.
삼 루 주자 홈으로
삼 루에서 아웃.
삼 루에서 아웃.
들어옵니다. 일 타점 적시타.
더블 플레이.
더블 플레이.
점수는 육 대 영.
홈에서 아웃.
타석의 구 번 타자 허경민 선수입니다.
홈에서 아웃.
이 루에서 아웃.
이 루에서 아웃.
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.
삼 루에서 아웃.
우측에 안타입니다.
삼 루에서 아웃.
세 타자 연속 안타.
더블 플레이.
더블 플레이.
일 루 주자 삼 루 돌았습니다.
홈에서 아웃.
홈에서 아웃.
이 루에서 아웃.
이 루에서 아웃.
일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.
삼 루에서 아웃.
삼 루에서 아웃.
더블 플레이.
더블 플레이.
홈에서 아웃.
홈에서 아웃.
홈으로 옵니다.
이 루에서 아웃.
이 루에서 아웃.
삼 루에서 아웃.
삼 루에서 아웃.
더블 플레이.
더블 플레이.
홈에서 아웃.
홈에서 아웃.
이 루에서 아웃.
이 루에서 아웃.
삼 루에서 아웃.
삼 루에서 아웃.
더블 플레이.
더블 플레이.